서버에 사람 2명? 폭. 뭐야, 튕겼나? 튕겼나 본데? 2층이네. 아, 개꿀띠! 갑밥부터 갈자. 오스프리? A? 아, A는 짭이잖아. 아니, 14렙 무장이 왜 이래? 아! 아! 이거 킬라뚝인데? 아, 이거 유탄이었네? 레전드. 유탄 어떻게 써? 아, 3번. 얘 언제 왔대, 여기로? 하나 더, 하나 더 있음. Oh, shit! 이거 안 터지네. 써봤어야 알지, 이거를. 대기온. 안 죽었다. 내려가는지 올라가는지 모르겠네. 아, 씨발! 문 열렸다. 아, 알틴! 배율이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 1층으로 통해서 붙어버리기. 사운드. 뛴다. 주방인데?
하나 더. 바로 그냥 데스 슬라이딩 갈겨버리는데요? 주마한 소리. 같은 층이다, 이거. 뭐야, 잡았어? 레전드. 아, 내가 잡은 게 아닌데? 주마한 소리.
Say hello to my little friend!
퍽.
I heard you're empty! Too bad! Cocksucker!
끝! 서버로에서 붙는 게 낫겠지? 배율 없으니까? 있다. 철소리. 수류탄 조심해야 되는데. 좆됐다. 아! 아! 우와! 뭐냐? 아디곳 63렙. 빵칼. 어디서 많이 보던 사람 아님? <laughs> 아디곳의 빵칼에. 아이고. 아이고, 당기시오, 당기시오. 신들린 각조개기. Scav 나왔네. 하나 더. 아니, 벌건 대낮에 뭐 하는 거야, 니들. 어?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이놈들아. 카반. 이쪽에 PMC. 근데 내가 컴텍 4라 이게 약간 그거거든? 들리는 것보다 살짝 멀리 있거든? 사물이 보이는 것보다 멀리 있음. 볼록 렌즈가 아니라 오목 렌즈다. 어딨지? 있다. 오른쪽 줌소리. 밖에 있는데? 건물 밖에?
컷! 어우, 킬라가 뭐냐고. 51래? 호호. 근데 진짜 이게 소리가 아까 저기 골목길에서 들었잖아, 줌하는 소리를. 여기서 줌했다는 소리가 저기서 그렇게 선명하게 들렸다는 거잖아. 진짜 들리는 것보다 멀리 있습니다. Hello, sorry for bothering you. I want to offer promotion of your channel, viewer, followers, views. 아, 저거, 그거 홍보하는 거네. 저 친구는 <laughs> 한국에서 트위치가 철수하는 걸 모르나봐? 저걸 나한테 팔아먹을 생각하고 있네? 그딴 거 안 쓴다. 저런 거 쓰는 사람 특. 타르코프에서 핵도 씀. 아, 콜론타이 떴다. 콜론타이 떴는데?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 근데, 여기서? 돌아서 가야 되나? 가생이로 해서 쫙 붙어서 가볼까? 그럼 괜찮을 것 같기도? 여기 오른쪽 가생이 딱 붙어서 가면 안 되나, 어떻게? 일단 가봐. 아야, 이거 안 되겠다. <laughs> 돌아가야겠다. 아, 장갑차 왔다. 아씨. 흥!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 기도, 기도, 제발! Don't shoot. Please, friendly. 오케이, safe. 아, 어디야? 아씨. 아, 미친놈들. 아, 장갑차도 왔어. 아. 이거 장갑차 지나갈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듯? 아, 장갑차 형님. 빨리 가이소. 여기서 잡는 거 너무 빡세다. 각이 안 좋아. 자, 문 열고 바로 빠져야 돼. 쉬바.
Жлоб вонючий! Онанист чертов!
컷! 컷! 킬라가. 와, 완성됐다. 완성돼 버렸어요.